<laughs> 조심해. 아, 우리 아들 이러니까 또 공주 같아. 어, 얘는 또 너무 예쁘네. 어, 그지? 어우, 뭐 이러니까 또 공주 같네.
야, 머리 딴 거다.
어이구, 잘 먹는다. 배고플까봐 빵 들고 왔어. 자고 올라가지고 아무것도 안 먹었다.
그런 거 같아서 내가 아까
어. <laughs> 잘 받아 먹네, 앉아갖고.
서 있거든요. 엄마 나 서 있거든요.
어이구, 이쁘다. 서 있거든요.
어, 엄마 나 서 있거든요.
그래, 니가 앉아 있는데 내가.
그래, 엄마 서 있거든요. 그래요. 나 서 있는데, 그지? 엄마 자꾸 앉아있다 그래. 그래. 응, 해봐. 자, 응, 그래. 응, 여기 있네. 자. <laughs> 왜 그러세요? 아저씨 왜 그러세요? 응? <laughs> 네가 여기 또 잘했대. 그러니까 그러지. 응? 봐봐. 썩었네.
어, 빨리 오라고? 어, 혼자 가, 혼자.
여기 위에 올라가야지. 여기 위에 올라가야지. 저쪽 그늘 있어. 저쪽 벤치에. 저 갖다 놨다. 조심해. 어? 어. 옳지, 옳지, 옳지. 조심해. 옳지. 그래, 그래. 아이고, 내려오는 거 아닌데. <laughs> 어이구, 어찌됐건 잘 넘어가네. 어이구, 잘했어. 어이, 어이. 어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씩씩해. 어이구, 우리 아들 씩씩해. 또 올라가. 옳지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<laughs> 어. 물 만지지 마. 야! 지지. 여기 올라와, 여기. 이리 와, 이리. 철아.
나와. 나와, 일로 와.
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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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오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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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아, 빵 먹자. 통과해봐. 통과 안 하네. 뭐 꼭 찍고 있어, 통과 안 하네.
응.
오이? 아까는 어떻게 나왔어?
아, 그쪽은 안 되지.
아까는 어떻게 나왔어?
아까 이쪽은 되는데 이쪽은 안 될걸? <laughs>
우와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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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<laughs> 저리가 얼굴이 작긴 작네.
음, 음.
그죠?
진작에 머리 깎이라니까.
아니, 머리 건데 자꾸 울고 대성통곡하니까. 아, 스트레스 받잖아. 이리 와. 철아. 우와. 우와. 어이구, 이뻐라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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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제 집에 가자. 오늘도 재밌게 잘 놀았어요? 엄마 앞에서 찍을까? <laughs> 앞모습 찍으려고 그랬지. 오늘 하루도 잘 보냈어요? 잘 보냈어요? 대답을 해야지요. <laughs> 엄마 뒤로 걷지? 에? <laughs> 따라하기? 엄마 따라하기? 우와. 우와, 우리 아들. 뒤로 걷기? 조심해. 조심해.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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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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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이제 똑바로 걸어. 이제 똑바로 걸어. 엄마 똑바로 걷고 있어. 이제 들어가자.